안녕하세요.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절벽 바위 틈에 고립된 채 6일간 굶고 있던 개가 기적적으로 소방관에게 구조됐다. 브라질 남부 베일 이타야이, 베일에서 네귀뉴, 네그위뇨라는 강아지가 갑자기 실종됐다. 깜짝 놀란 주인이 강아지가 갈 만한 곳을 다 찾아다녔지만 보이지 않았다. 네귀뉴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긴 게 아닐까 봐 가족들의 마음은 새까맣게 타들어갔다. 며칠 동안 찾아 헤매던 가족들은 결국 지역 소방서 코프 더 바메로즈, 밀리타 더 이투퍼랭거에 강아지를 찾아달라고 도움을 요청했다. 다년간 경험이 축적된 소방관들은 개가 숲속에서 길을 잃었을 것으로 판단했다. 소방관들은 즉각 주변 산속을 수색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산세가 험해 수색 작업이 쉽지 않았다. 수색 첫날은 결국 네귀뉴를 찾는 데 실패했다. 하지만 잃어버린 반려견을 찾으려는 주인의 간절함을 잘 알고 있던 소방관들은 수색을 포기하지 않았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가족과 소방관들의 정성이 하늘에 가 닿았던 것일까? 수색 시작 이틀째 결국 네귀뉴를 찾을 수 있었다. 소방관은 절벽에서 45m 떨어진 돌틈에 끼어있는 네귀뉴를 발견하고 즉시 밧줄을 타고 내려가 구조했다. 가족과 소방관들은 무려 6일간 물 한 모금 마시지 않았는데도 끝까지 버텨준 네귀뉴가 고마웠다. 무엇보다 네귀뉴의 건강 상태가 양호한 것은 기적과도 같았다. 소방서는 이후 SNS에 구조하는 데 어려움이 컸지만 결국 임무를 완수했다. 무척 뿌듯했다고 밝혔다. 네티즌들은 소방관들의 노고와 정성에 박수를 보냈다.